어, 왔어? 의원님 지금 사무실에서 무슨 촬영 중이시라고 들어와도 된다고는 하셨는데 카페 갔다 나왔네. 촬영이 끝나자마자 새로운 일을 시작하셨네요.
네, 감사합니다.
아, 예, 수고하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아, 오늘 이십사 시간 이렇게 붙어가지고 찍는 그런 컨셉이어가지고.
아, 그래? 그 큐에이는 잘하고 있나요?
<laughs>
고생일 텐데.
어, 천하람 의원님은 어떤 분이세요?
어, 개혁신당 원내대표를 지금 하고 있죠. 당대표 권한대행을 하고 있으니까. 그래서 얘기를 해봐야죠.
자주 이렇게 가시나요?
뭐 옆에 가까우니까요. 네.
밥 드실 시간도 없이 바로 또 회의하러 가시네요.
안녕하십니까. 예.
아이고, 안녕하십니까.
아, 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두 분은 이렇게 자주 만나세요?
아니, 뭐 방이 바로 옆이고 그런데 예, 자주 만나고요.
네, 음,
그리고 오늘은 원래는 이제 이거 그 준스톡 말고
네,
네.
본회의가 원래 있어가지고
네네.
어.
본회의 안건 관련해서 본회의 들어가기 전에 보통 얘기하고 이제 들어가거든요.
음,
네.
근데 이제 오늘은 준스톡을 좀 여유 있게 찍으라고 본회의 시간도 좀 밀리고 그래서.
네.
국회에서 미래를 함께 고민하는 개혁신당의 두 의원님.
많이.
뷰가 여기가 더 좋은 것 같은데요?
자.
여기 아마 그 뭐야 벚꽃 축제 할 때 엄청 좋을 것 같은데?
혹시 준스톡 깔아보셨나요, 의원님?
어, 저 검색만 해놨어요. 오늘 깐 이, 이미 준비 완료해놨는데 오늘 이거 하는 걸 찍는다 그래가지고 아직 설치는 안 하고 기다리고
아, 아, 네네네.
네.
있어요.
어,
어. 그렇지.
아이고, 뭐가 많이 쌓였다.
음. 천하람 닉. 아, 이미 사용 중인 닉네임이네. 천하람. 아, 오피셜을 달아야 되나? 오, 네, 들어왔습니다. 오, 천하람 게이트도 있네?
네네.
오.
그, 이름 뺏기신 슈퍼스타 천하람 의원님.
아, 그래요?
참고로 천하람 의원님 닉네임은 천하람 오피셜입니다. 혹시 그 의원님이랑 두 분 같이 본인 등판 한번 해주실 수 있을까요? 톡방에?
어, 저 이거, 이걸로 하나 찍어야겠다. 제 이거를, 이걸 가지고 있거든요.
어, 아,
어...
햄버거 이거 가지고 있어서 하나 찍으면
<laughs> 인증사실 올라.
햄버거를 마카롱으로 만드신 천하람 의원님. 그렇게 준스톡의 첫 메시지는 천하람 의원님과 투샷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이준석 의원님이 천하람 의원님보다 형인 거 저만 놀라웠나요?
아, 근데 이거 톡방이 이렇게 많은데 대표가 뭐, 뭐 답장을 막 달아준다며.
어, 그러니까. 어.
이거 뭐 다.
의원님 혹시 지금 답장 얼마나 밀리셨어요?
뭐 육백 씩씩 이렇게 댓글이 달리고 하니까 이걸 어이구. <laughs> 답을 다 하기가 쉽지 않네, 이게 보니까. 예.
예, 그 거짓, 거짓 부러 하고 있습니다. 찐 천하람인가요? 해서 합성입니다.
좀 인상적인 메시지나 이런 거 있으신가요?
있어도 공개하기가 좀. <laughs>
나, 너 저 잠깐 얘기 좀 하기로 있어서.
아, 빠질까요?
예. 아니, 실제 의원, 의원 일 관련해서 약간만 얘기할게요.
아, 아, 카메라 있으면 안 되는 거죠?
그나저나 오늘 한 끼도 못 드셨는데 식사는 언제 하시는 거죠?
네, 좀 이따 오겠습니다. 지금 어디 가시는 건가요?
아, 지금 본회의장 갑니다. 오늘 연금개혁안이라고 올라온 거는데
의원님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연금 개혁에 대해서?
뭐 지금 이런 방식은 그냥 언발의 오줌 누기식이고 구조를 완전히 바꿔야 된다. 구연금이랑 신연금을 분리하는 방안을 고민해야 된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어, 그러면 그 어느 정도 걸리세요? 본회의 한번 하면은?
하기 나름이에요. 반대 토론 종결하면 오래 걸리고 <laughs> 빨리 해야 되니까 토론할
네네.
공복 유산소까지. 의원님 체력 괜찮으신가요?
원래 이렇게 뛰어가시나요? 본회의장까지?
이게 은근히 국회가 넓어가지고 십만 평이라가지고 뛰어다니면 됩니다.
아, 주로 본회의장까지는 혼자 가시나요, 이렇게?
예, 뭐 우리 의원들 같이 할 때도 있고 그냥 회의장까지 가는 거야.
아,
보통 가서 만나니까.
살짝 늦으신 건가요, 지금?
아니, 오늘 앞에 이 표결하기 전에 법사위에서 먼저 처리를 해야 표결할 수 있는 거여서 기다리고 있었어요. 아이고, 본회의가 원래 국회의원 활동에서 최종적으로 결과에 남는 마지막 도장을 찍는 그런 활동들인데 너무 대한민국에 법안이 많다 보니까 내가 제대로 파악 못하고 누를 때도 있고 해서 아쉽죠, 좀 보면.
국회의원 하시면서 가장 좀 보람 느끼실 때가 언제이신 것 같으세요?
네. 민원 들어올 때? 민원이 뭐 자잘하고 그냥 복잡한 것도 있지만은 의미가 있는 민원들이 있을 때, 아, 그래도 내가 이걸 해결해주길 바라는 사람들이 있구나라는 것들.
오늘 준스톡 개시 첫날이시잖아요.
네, 예, 예.
혹시 좀 많이 보셨나요?
아, 예, 계속 보고 있어요. 계속 틈날 때마다. 하는데 이게 뭐 개인별 답장이니까 받은 분도 있고 못 받은 분도 있을 텐데 최대한 열심히 해야죠.
아, <laughs> 네, 아니면
<laughs> 뭐 정책 얘기도 있고 자기 직업에서는 이런 걸 바란다 이런 얘기 많죠. 뭐 또 앞으로 어떻게 활동할 건지에 대한 계획을 물어보는 것도 많고. 어, 예. 예, 예, 고생하셨습니다.
예, 아이고, 고생하십니다.
예. 예. 이따가 한 삼십 분 있다 갈게요.
아, 네, 화이팅 하세요.
예.
감사합니다.
소득 대체율이 사십삼 퍼센트든 사십사 퍼센트든 자동 조정 장치가 없는 연금 개혁은 언발의 오줌 누기라고 하시면서.
천하람 의원 토론 경청했습니다. 구구절절이 옳은 말입니다. 여전히 기성세대에게 유리하고 완전하지도 않지만은 그러나 지금으로서는 이 방법밖에 없다고 생각합니다. 소득 대체율을 사십삼 퍼센트로 인상한 것은 참으로 아쉬운.
음, 저 마이크 부탁드려도 될까요? <laughs> 마이크 부탁. 죄송해요. 피곤하실 텐데.
어.
그럼 식사하시고 라이브 하시는 거예요?
네, 열 시에. 오 분 초반에.
음, 라이브 하시는 거.
네.
음.
유저끼리 되게 잘 지내더라고요. 서로 오늘 제철 과일이 뭐다 이런 거 추천해 주시고 계시고, 두릅이 제철이래요. 저도 몰랐는데.
그 얼마나 됐어요, 접속이?
뭐?
저희 사천 명 돌파한 것까지 들었거든요. 제가 마지막으로 들었을 때.
음, 음, 음. 근데 지금 고칠 게 태산이지 이제. <laughs> 알림이 안 지워진다 뭐 이런 거.
그렇죠. 혹시 근데 저희 준스톡 많이 불편하셨나요? 사용하실 때? 지금 퇴근하시면 뭐 하시나요?
아니, 아직 자야죠 이제. 다음 다시 열심히 나와야 되니까.
목소리 갔는데?
응?
목이 갔는데?
근데 원래 이렇게 자주 시켜 드세요? 아니면은 가끔? 원래?
네. 국회가 원래 뭐 점심 먹긴 좋은데 저녁 먹긴 안 좋아서.
저희도 잠깐 오늘 점심 먹으러 나갔는데 물가가 되게 비싸더라고요, 여기가.
<laughs> 구내식당 있지, 사실.
네, 그래서 구내식당 가려고 했는데 줄이 너무 길어가지고.
굉장히 여러 개 있어가지고 약간 사람 적은 데는 또 적고.
음, 음.
갔다 먹으면 되죠.
그럼 식사하시고 라이브 하시는 거예요?
네, 열 시에.
시청자 수 한 몇 명 정도 나오고 있어요, 요즘에?
실시간 삼천 명 정도? 삼천 명.
되게 많이 나오네요, 실시간으로 삼천 명이면.
아, 그거야. 근데 선거 시즌 되면 이제 그게 더 많이 늘어나야 되니까.
<laughs> 한 번 라이브 진행하시면 얼마나 시간에?
네. 한 한 시간 정도, 한 시간 정도.
한 시간 정도?
네.
그러면 한 시간 동안 의원님 혼자서 이렇게 쭉 대화를 하시는 거예요?
음. 뭐 그렇죠.
하루 한 끼 드시며 열네 시간 일하시는 의원님. 의원님 실손보험 드셨겠죠?
이준석의 뉴스픽입니다. 이번에 연금 개혁안이라는 것이 뭔지를 설명드리면요. 오늘도 좋은 밤 되십시오.
수고하셨습니다.
일 분 일 초 꽉꽉 채워서 불근무하신 이준석 의원님. 내일은 식사 거르지 마시길 참치상사도 응원할게요.